아직 광군제 기간이잖아요. 혹시라도 빔 프로젝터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는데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자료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어떤 걸 고르지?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제가 빔 프로젝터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태까지 리뷰했던 빔 프로젝터들을 한꺼번에 비교하는 시간을 종종 갖게 되는데요. 여지껏 세 번에 걸쳐서 시리즈를 만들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교 콘텐츠를 마지막으로 한 것이 벌써 일 년 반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제삼 회 밝기 경진대회까지 제가 리뷰를 했었던 총 스물두 개의 빔 프로젝터에 추가로 일곱 개의 빔 프로젝터를 더해서 제사 회 프로젝터 밝기 경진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개요는요, 총 스물아홉 대의 빔 프로젝터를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밝기는 신콘의 에스티 일이육이라는 조도계를 가지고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을 측정하느냐? 바로 관시루멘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관시루멘? 관시루멘이 뭐야?
프로젝터가 낼 수 있는 최대 밝기가 아닌 프로젝터 디폴트 세팅 상태에서 안시 루멘 측정법에 따라서 측정된 밝기를 관시 루멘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무래도 빔 프로젝터의 디폴트 값은 제조사에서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최적의 밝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출시를 했을 것이기 때문에 디폴트 세팅 값을 가지고 비교를 하는 것이 좀 더 소비자에게는 적당한 비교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다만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안시 루멘 측정법은 그대로 준수를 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안시 루멘 측정법이란 게 무엇이냐? 빔 프로젝터에서 사 대 삼 비율의 사십 인치 스크린으로 화이트 빔을 발사를 하게 됩니다. 사십 인치면은 화면의 대각선 길이가 백일 점 육 센티미터가 되는 직사각형을 말합니다. 그리고 투사되는 화면을 아홉 개로 분할을 해서 각 중심점에서의 밝기를 럭스로 계측을 해서 평균값을 도출을 하게 됩니다. 즉 여기 보시면 엘 원부터 엘 나인까지 중심점이 있죠. 여기를 모두 조도계로 럭스 값을 측정한 다음에 각각의 숫자를 더한 뒤에 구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각 아홉 개의 점 밝기의 평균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해당 럭스의 평균값에 전체 면적을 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체 면적은 얼마냐? 대각선이 사십 인치 백일 점 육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요. 가로와 세로가 사 대 삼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것을 곱하게 되면은 영 점 사구오사팔이팔팔 제곱미터라는 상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럭스의 평균값 곱하기 영 점 사구오사 팔이팔팔 제곱미터로 도출되는 최종 값이 안시 루멘이 되는 것이거든요. 어쨌든 이 관시 루멘은 밝기를 나타내는 기준이니까 숫자가 높을수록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밝은 거니까요. 이 안시 루멘과 관련된 좀 더 자세한 얘기들은 에피소드 육십구의 루멘은 가짜, 안시 루멘은 진짜 맞나요? 라는 콘텐츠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아주 재밌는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 관시 루멘과 더불어서 제가 또 비교를 하고 있는 것이 밝기 비율이라는 기준으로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제가 만든 기준이거든요. 이 정의를 말씀드리자면 스크린 내에서 가장 밝은 부분과 가장 어두운 부분의 비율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왜 이런 것을 재느냐? 밝기 비율이 낮으면 가장 어두운 곳과 가장 밝은 곳 사이의 차이가 얼마 없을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비율 값도 일에 가깝겠죠. 그 얘기는 화면이 전반적으로 고르다, 구석이나 중심이나 전반적으로 거의 유사한 밝기를 보인다라는 것이 될 테고, 만약에 그 비율의 수치가 크다라고 한다면 화면 구석의 밝기와 중심의 밝기 차이가 꽤 많이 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화면 전체의 고르기는 조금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화면 전체의 밝기 고르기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밝기 비율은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것이고 숫자가 높을수록 안 좋은 겁니다. 자, 여기서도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모든 테스트는 제가 저희 집의 방구석에서 테스트를 한 것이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한 것도 아니고 완벽한 정확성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물론 저의 최선을 다하긴 했습니다만 이것이야말로 정말 완전 정확한 표준과 같은 것이다, 이런 거 개런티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 참고용으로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지난 삼 회 밝기 경진대회 때까지 나왔던 순위를 한번 살펴보시죠. 스물두 개의 빔 프로젝터가 있었는데 요것을 다 제가 읽어드리기는 좀 뭐하고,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잠깐 정지를 누르셔가지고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게 관실루멘의 측정 결과이고요. 요거는 밝기 비율의 측정 결과입니다. 요런 순위에 추가로 일곱 개의 빔 프로젝터에 관한 데이터를 업데이트해서 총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시죠. 먼저 확인해 볼 빔 프로젝터는 짐머의 디원 프로입니다. 짐머 디원 프로의 해상도는 천팔십 피 풀 에이치디이고요. 디스플레이는 원 엘시디, 그리고 스펙상의 밝기는 육천오백 루멘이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평균 럭스 값을 한번 재봅시다. 이런 방법으로 재고 나면 평균 럭스 값은 백십이 점 오육 럭스가 나옵니다. 자, 이 값에 면적을 곱하면 오십오 점 칠칠 안시 루멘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의 비율을 따져보자니 일 점 사팔 대 일이라는 수치가 나오는군요. 자, 다음에 두 번째로는 뷰소닉의 엑스 십일 포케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이일육공 피 포케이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디엘피 방식입니다. 그리고 스펙상의 밝기는 이천사백 엘이디 루멘입니다. 안시루멘으로 환산을 했을 때 한 천 안시루멘 정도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평균 럭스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요렇게 재봤더니 평균 럭스 값은 천삼백이십이 점 일일 럭스가 나옵니다. 와, 꽤 밝네요. 그리고 여기에 면적 값을 곱한 관실 루멘은 육백오십오 점 공팔 안시 루멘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의 비율 차이는 일 점 일팔 대 일이 되겠습니다. 오, 수치가 꽤 괜찮은데요. 역시 뷰소닉 빔 프로젝터의 명가답죠. 자, 다음에 세 번째는 에브리컴의 알디 팔이구입니다. 해상도는 천팔십 피 풀 에이치디이고요. 디스플레이는 원 엘시디입니다. 스펙상의 밝기는 만 이천 루멘이었어요. 오, 갑자기 루멘 수가 확 뛰죠. 그런데 이 알디 팔이구 리뷰 기억나십니까? 보통은 우리가 중저가 빔 프로젝터 하면은 그 가격대가 이십만 원대 초중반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이 알디 팔이구서부터는 사십만 원대로 확 뛰었잖아요. 그래서 야, 역시 뭔가 다르긴 다르구나 라고 느꼈었는데 과연 평균 럭스 값은 어떨까요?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평균 럭스 값은 칠백십일 점 이이 럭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면적을 곱한 관실 루멘 값은 삼백오십이 점 사공 안실 루멘입니다. 그리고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의 비율인 밝기 비율은 일 점 사칠 대 일이네요. 네 번째로 또 뷰소닉입니다. 뷰소닉의 브이 사십육 더블유 빔 프로젝터는 해상도가 팔백 피 더블유엑스지에이였죠. 이 리뷰 기억나십니까? 예, 이게 가정용으로 쓰이기보다는 영업용으로 내지는 교육용 뭐 이런 걸로 쓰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이유는 해상도는 조금 떨어지지만 대신 디엘피 방식인데 스펙상의 밝기가 무려 사천구백 안시 루멘이었죠. 그래서 엄청나게 밝았던 빔 프로젝터였습니다. 그래서 그 측정값은 얼마나 밝으려나 하고 이렇게 측정을 해봤더니 평균 럭스 값은 삼천오백사십팔 점 팔구 럭스. 와, 엄청 밝네요. 오. 그리고 여기에 면적을 곱한 관시 루멘 값은 천칠백오십팔 점 사일 안시 루멘입니다. 그리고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의 비율인 밝기 비율은 일 점 삼오 대 일이고요. 다섯 번째입니다. 바이지코의 케이 원 프로 빔 프로젝터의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 일공팔공 피이고요. 디스플레이는 원 엘시디입니다. 그리고 스펙상의 밝기가 만 팔천 루멘이라고 했는데, 아, 이거 좀 심하죠? 예, 뻥스펙입니다. 확실하게 뻥스펙이죠. 방금 전에 우리가 봤었던 알디 팔이구도 스펙상에 만 이천 루멘이었는데 심지어 그거는 사십만 원대였는데 케이 원 프로면은 이십만 원대 중반이잖아요. 아, 근데 이게 만 팔천 루멘을 낼 수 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평균 럭스 값을 측정을 해보면 예, 역시나 오백육십삼 점 팔구 럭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면적을 곱한 관시 루멘은 이백칠십구 점 사공 안시 루멘이 나오는 것이지요. 그럼 밝기 비율은 얼마냐? 예, 일 점 오공 대 일입니다. 확실히 예, 스펙과는 많이 차이가 나죠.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오, 제가 꽤 만족을 했었던 에브리컴의 에이치큐 텐입니다. 해상도는 일공팔공 피 풀 에이치디이고요. 디스플레이는 원 엘시디, 그리고 스펙상의 밝기는 만 구천 루멘. <laughs> 이 정도로가 나올까? 아, 근데 제 기억으로는 이 에이치큐 텐이 꽤 밝았던 빔 프로젝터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평균 럭스 값을 측정을 해봤는데요. 오, 역시 밝네요. 천백십사 점 오육 럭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면적을 곱한 관시 루멘은 오백오십이 점 이사 안시 루멘이 나왔고요. 오, 알디 팔이구보다도 더 밝은데요. 그리고 가장 밝은 곳과 가장 어두운 곳의 비율 차이인 밝기 비율은 일 점 사공 대 일입니다. 비싼 만큼 확실히 다르긴 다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지코의 와이티 공공칠입니다. 해상도는 일공팔공 피 풀 에이치디고요. 디스플레이는 원 엘시디, 그리고 스펙상의 밝기가 만 팔천 루멘. 예, 역시 뻥스펙이죠. 자, 그러면 실제로 밝기가 어떠한가 측정을 해봤더니 평균 럭스 값은 육백십 점 삼삼 럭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면적을 곱한 관시 루멘은 삼백이 점 사일 안시 루멘이었습니다.
그리고 밝기 비율은 일 점 사일 대 일이었고요. 자, 이렇게 모든 계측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종 순위를 한번 업데이트를 해 봅시다. 일단 지난 제삼 회 밝기 경진대회까지 측정이 되었던 값들은 다 숭덩숭덩 넘어가기로 하고요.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된 빔 프로젝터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총 스물아홉 대의 빔 프로젝터라고 했잖아요. 관실루멘의 측정 결과인데요. 이십구 위는 에브리컴의 디 공이삼입니다. 손바닥보다도 작은 미니미니한 빔 프로젝터였죠. 그리고 이십팔 위가 짐머의 디 원 프로입니다. 아, 요건 좀 아쉽네요. 아, 짐머의 디 원 프로가 좀 많이 어두웠었군요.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위부터 십사 위까지는 주르륵 지난 제삼 회 밝기 경진대회의 데이터들을 그대로 복붙을 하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된 일곱 개의 빔 프로젝터가 짐머 디 원 프로만 빼놓고는 꽤 밝은 쪽에 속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일단 왼쪽에 들어온다라는 것은 반절은 넘어간다는 얘기니까요. 그럼 십삼 위는 어떤 제품이냐? 바이지코의 케이 원 프로입니다. 그리고 십이 위는 쭈어젠의 씨알 세븐 더블유이고요. 십일 위가 바이지코의 와이티 공공칠입니다. 야, 와이티 공공칠이 이렇게 밝았군요. 제가 와이티 공공칠 리뷰를 할 적에 그 말씀 드렸었죠? 삼성의 더 프리스타일보다 두 배 밝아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이 관실루멘 데이터를 보실래요? 삼성의 더 프리스타일은 관실루멘이 백오십삼 점 사구 안시루멘이었거든요. 그런데 바이지코의 와이티 공공칠이 삼공이 점 사일 안시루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딱 떨어지진 않지만 거의 두 배인 거죠. 와이티 공공칠이 상당히 밝은 쪽에 속하는 빔 프로젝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성비 좋습니다 라고 추천을 했던 것이지요. 그 다음에 십 위는 오 드디어 이제 디엘피 프로젝터가 하나 나왔네요. 포무비의 다이스가 십 위고요. 그 다음에 구 위는 트윙거의 엠 이십일, 다음에 팔 위가 에브리컴의 알디 팔이구입니다. 오, 역시 돈값을 하는군요. 비록 원 엘시디 프로젝터이기는 하지만 확실히 비싼 만큼 더 밝은 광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전체 이십구 대의 빔 프로젝터 가운데서 밝기가 여덟 번째였습니다. 그 다음에 칠 위는 창홍의 씨 삼백 디엘피 프로젝터입니다. 다음에 육 위는 오, 에브리컴의 에이치큐 텐이 육 위입니다.
제가 왜 에이치큐 텐을 좋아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한다 <laughs> 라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근데 이 에이치큐 텐과 이 밑에 있는 알디 팔이구와의 비교를 해보면 밝기 차이가 꽤 나요. 알디 팔이구가 물론 관시루멘 값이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밑에 있는 애들과 그렇게 뭐 아주 현격한 차이를 보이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면 이 에브리컴 에이치큐 텐은 어휴, 훨씬 뛰어넘죠. 확실히 한 단계 뛰어넘는 밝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위는 뷰소닉의 엑스 십일 포케이입니다. 어, 디자인도 아주 그럴듯하게 이쁘게 생겼는데 밝기도 밝군요. 포케이 프로젝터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사 위는 엘지의 피유 칠백 알이고요. 그리고 삼 위가 엑스지미의 호라이즌 프로입니다. 뷰소닉의 엑스 십일 포케이와 엘지의 피유 칠백 알이 거의 유사한 급이라고 한다면 엑스지미의 호라이즌 프로는 그 밝기가 한 단계 좀 뛰어넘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 위는 뷰소닉의 티 포 케이 일사구 프로입니다. 아, 이건 넘사벽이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뷰소닉 티 포 케이 일사구 프로는 엘이디 광원이 아니라 램프 광원이었잖아요. 램프 광원의 특성이 비록 그 수명은 짧지만 훨씬 더 밝은 빛을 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의 이점이 있었죠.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아직까지 안 나왔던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뷰소닉의 브이 사십육 더블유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뭐 근소한 차이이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티 포 케이 일사구 프로보다도 브이 사십육 더블유가 더 밝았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브이 사십육 더블유가 훨씬 저렴했었죠. 백만 원도 안 했었잖아요. 비록 해상도는 좀 떨어지긴 했지만 밝은 환경에서도 충분히 지장 없이 영상을 감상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되기 때문에 매장용이나 아니면 뭐 교육용으로 적합한 빔 프로젝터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까지가 총 스물아홉 대의 빔 프로젝터를 밝기 순으로 배열을 한 관시루멘 테스트 결과이고요. 다음에는 화면의 가장 어두운 곳과 가장 밝은 곳의 비율인 밝기 비율 측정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위는 트윙거의 큐 나인이 차지했고요. 이십팔 위는 바이즈코의 케이 원 프로가 차지를 했습니다. 아, 케이 원 프로가 나름 중저가의 가성비 빔 프로젝터였었는데 화면의 밝기 비율에 있어서는 조금 취약한 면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이십오 위까지는 트윙거의 에이치 식스, 쪼젠의 씨알 세븐 더블유, 에브리컴의 티 파이브 더블유입니다. 다 그냥 유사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십사 위가 짐머의 디 원 프로네요. 이십삼 위는 더블유자코의 씨 쓰리 에스이고요.
이십이 위가, 아, 요게 좀 의외네요. 에브리컴의 알디 팔이구가 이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살짝 아쉬운 면이 있네요. 이십일 위부터 십구 위까지는 그 전의 데이터이고요. 십팔 위가 바이즈코의 와이티 공공칠입니다. 제가 와이티 공공칠 얘기할 때 검은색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아, 전반적으로 검은색 화면의 밝기가 조금 불균일하다라는 점을 지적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역시 여기서도 좀 티가 나는군요. 그리고 십칠 위가 트윙거의 티 텐 에이고요. 십육 위가 에브리컴의 에이치큐 텐입니다. 아, 요거 좀 아쉽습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빔 프로젝터인데 밝기 비율이 상위권 문턱에서 걸렸네요. <laughs> 근데 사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밝기 비율이 거의 다 대동소이하게 아주 조금씩 차이가 나는 수준입니다. 십오 위부터 십삼 위까지는 기존 데이터이고요. 십이 위가 뷰소닉의 브이 사십육 더블유입니다. 디엘피 프로젝터인데 화면이 고르지 못하다라는 것은 조금 아픈 면이 있네요. 다음에 십일 위부터 칠 위까지는 또 기존의 데이터들이고요. 그리고 육 위가 뷰소닉의 엑스 십일 포케이입니다. 예, 역시 비싼 만큼 기본기를 탄탄하게 보여주는 빔 프로젝터라고 하겠습니다. 뷰소닉 좋은 프로젝터죠. 그리고 오 위는 에브리컴의 디 공이삼. 관시루멘에서는 가장 어두웠던 아주 조그만 빔 프로젝터였었는데 밝기 비율에서는 꽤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군요. 다음에 사 위가 트윙거의 케이 원, 삼 위가 포무비의 다이스, 그리고 이 위가 엘지의 피유 칠백 알, 그리고 일 위는 여전히 창홍의 씨 삼백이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로 업데이트를 한 총 일곱 대의 빔 프로젝터들은 짐머 디 원 프로를 빼고는 밝기는 전반적으로 상위권에 속하는데 밝기 비율은 중위권에 속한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뷰소닉 거는 빼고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발견 못하셨습니까? 밝기 비율에 있어서 디스플레이가 명확하게 나뉘어요. 즉 상위권들은 거의 다 디엘피가 차지를 하고 있고요. 엘시디는 다 하위권들이 차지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디엘피의 특성 때문에 그렇죠. 엘시디는 광원을 뒤에서 엘시디를 통해 가지고 투과시켜서 비춰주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엘시디 자체의 퀄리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디엘피는 마이크로 미러에 광원을 반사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마이크로 미러는 미러 자체의 퀄리티는 거의 다 동일 유사할 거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엘시디 퀄리티에 비해서는 디엘피의 퀄리티가 좀 더 균일하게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관실루멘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밝은 건 비싸구나 라는 것을 여지없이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일, 이 위인 램프 방식의 뷰소닉 빔 프로젝터는 제외하고요. 그거는 아예 광원 자체가 다른 거니까.
광원이 엘이디인 경우에는 비싸면 밝은 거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인상적이었던 것은 에브리컴의 에이치큐텐이 디엘피인 씨삼백보다도 더 밝았다라는 것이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바이지코의 와이티 공공칠이 현재 시판 중인 중저가 빔 프로젝터 중에서는 밝기가 일 등이네요.
어, 트윙거의 엠 이십일이 있잖아.
트윙거의 엠 이십일은 지금 단종이 됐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팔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바이지코의 와이티 공공칠이 이십만 원대 원 엘시디 중에서는 제일 밝았습니다. 야, 되게 인상적이죠? 그래서 이 두 테이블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 가격대와 비교를 해 가면서 고려를 해 보시면 진짜로 가성비가 있는 빔 프로젝터가 무엇인지를 바로 골라내실 수 있는 좋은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광군제 기간이잖아요. 혹시라도 빔 프로젝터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는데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자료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어떤 걸 고르지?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